뉴욕에 달리는 지하철 안이 혼비백산합니다. 겁에 질린 승객들이 너 나 할 것 없이 도망치기 바쁜데요. 원인은 총을 든 괴한이 사람들을 위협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하철에 타고 있던 시민들 중 체격이 좋은 사람들이 어떻게든 괴한을 제압해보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탕 하고 총성이 울렸습니다. 사람들은 기겁해서 몸을 잔뜩 움츠렸다가 질끈 감았던 눈을 떴는데요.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모두가 기겁하고 맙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미국인 글래디스 씨의 SNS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뉴욕에 사는 글래디스입니다. 여러분은 존경하는 인물이 있나요? 다른 사람들은 누구를 존경하고 누구를 롤모델로 삼는지 새삼 궁금하더라고요. 살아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완전히 역사 속의 인물일 수도 있죠. 제가 늘 생각하는 역사적 위인은 바로 을지문덕 장군입니다. 좀 생소하죠? 미국인이 한국의 위인을 존경한다고 언급하다니. 이순신 장군이라면 워낙에 유명해서 알 법도 하지만 을지문덕 장군은 외국인이 알고 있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저는 한국의 친숙함을 느끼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할아버지께서 한국 전쟁 참전 용사시거든요. 제가 어릴 때 할아버지께서 저를 많이 돌봐주셔서 유대가 깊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한국 전쟁에 참전하셨던 군인이라 그런지 저에게 당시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셨어요. 어렸을 때 그런 이야기들을 들어서였을까요? 제 가슴에서 뭔가가 벅차오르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저는 성장하면서 한국 전쟁에 대한 책을 스스로 찾아 읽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한국이라는 나라의 역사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내친 김에 저는 한국을 지킨 영웅들에 대해 전부 알고 싶어서 한국사를 전부 훑었습니다. 전 세계에 훌륭한 위인들이 많지만 한국에도 빼어난 장군들이 정말 많았더군요. 누가 유난히 더 뛰어나다고 말할 수 없을 정도였지만 이상하게 제가 가장 끌린 건 을지문덕 장군이었습니다. 진심으로 존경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행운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을지문덕과 저희 할아버지를 생각하면서 훗날의 꿈을 군인으로 정했거든요. 저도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는 멋진 사람으로 남고 싶었습니다. 저는 따로 종교가 없었지만 존경하는 위인이 곧 제 신이 되더군요. 제가 늘 생각하니까 늘 제 곁에 계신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중대한 일을 앞둘 때도 장군님을 찾으며 지켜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덕분인지 저는 운 좋고 순탄한 길을 걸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존경하는 군인 두 분처럼 되기 위해 학생 시절부터 군인을 준비했습니다. 미군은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전력으로 평가받기 때문에 이에 대한 포부를 가지고서요. 제가 이렇게 한국과 인연이 있다 보니 학교에 다니던 한국인 친구들에게 호감이 갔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인종차별을 당해서 힘들어했는데 한국을 워낙 좋아하는 저로서는 그 꼴을 가만 보지 못하고 한국인 친구들을 괴롭히는 녀석들을 찾아가 혼쭐을 내주었죠. 청소년기를 거치고 성인이 되었을 때 저는 단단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군인이 되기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했던 덕분이겠죠. 평범한 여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몸매였습니다. 제 입으로 말하긴 좀 뭐하지만 은근히 우락부락하고 단단했어요. 여자도 얼마든지 강인해질 수 있다는 걸 체감했고 증명해낸 셈입니다. 할아버지를 비롯한 가족들은 이런 저를 무척 자랑스러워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과 제 노력으로 저는 제가 그토록 원했던 군인이 될 수 있었죠. 군대에서 한국인을 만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존. 분명 한국인이지만 한국인이 보기에는 딱 그거였습니다. 검은 머리 외국인. 태어날 때부터 미국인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뿌리가 한국인이라는 건 절대 잊지 않는 친구였죠. 한국이라는 공통분모로 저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돈독한 사이가 됐습니다. 저는 그를 사랑하게 되었는데요. 하나 확실히 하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이성 간의 사랑이 아닌 전우애 또는 소울메이트에게 느끼는 감정이었죠. 존과 저는 아프가니스탄으로 파병을 나갔었습니다. 그곳은 진짜 전쟁터였죠. 어릴 적 할아버지께 듣던 대로 실제로 사람이 죽어나가는 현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겁내지는 않았어요. 이런 걸 각오하고 군인이 된 것이었으니까요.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죽으면 그건 영광스러운 거죠. 제가 존경하는 을지문덕 장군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기도 하고요. 다만 남겨진 가족들이 몹시 슬퍼하겠죠. 그런데 남겨진 건 제가 되었습니다. 전쟁 중에 존이 순직해버렸거든요. 저에게 동료 이상의 존재였던 존을 잃게 되자 저는 정신적 고통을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전쟁 중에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건 당연하고 그런 만큼 각오도 단단히 해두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걸까요? 몇 년 후인 2021년에 미국 정부의 철수 명령이 떨어져서 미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마침 저에게는 전역할 기회가 주어졌고 저는 아프간에 있을 때부터 전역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존을 잃고 상실감이 너무 컸고 여러모로 지쳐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군대를 완전히 저버릴 것인지 아니면 언젠가 다시 군대로 돌아갈 것인지 그것도 고민이었는데 그에 대한 답을 찾을 시간도 저에게 필요했었죠. 저는 스스로에게 얼마간의 말미를 주었습니다.
휴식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 취하고 공부도 하고 싶어서요. 어느 날 저는 오랜만에 지하철을 탔습니다. 집에 차가 있어서 평소에는 차를 타고 다녔지만 그날은 유난히 일 보러 가는 길에 사람들 구경도 좀 하고 싶더라고요. 지하철을 타는 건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학생 때나 몇 번 탔지 군인이 된 이후로는 군대나 전장에만 있었기 때문에 뉴욕의 대중교통을 탈 일이 거의 없었죠. 지하철에 사람이 많긴 했지만 앉을 자리 하나 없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직장인들 출퇴근 시간이 아니어서 그랬을까요? 저는 귀에 이어폰까지 꽂고 나긋나긋한 노래를 들으며 사람들을 구경했습니다. 강아지를 데리고 탄 아주머니, 빵을 한가득 사서 품에 안고 가는 아저씨. 저는 그 청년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한국인이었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한국인인지 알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믿고 싶었던 걸까요? 그 청년을 보고 저는 존이 떠올랐죠. 존과는 전혀 다른 외모와 분위기였지만 그럼에도 존을 연상하게 했어요. 그건 어쩌면 제가 늘 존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너무 긴 시간 동안 청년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일까요? 시선을 느낀 청년이 고개를 들어서 저를 봤습니다. 눈이 마주쳤을 때는 순간 존이 제 앞에 나타난 줄 알았죠. 그때 비명이 들려오지 않았더라면 청년과 저는 계속 서로를 쳐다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꺄! 손들어. 지하철에 총을 든 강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금품 갈취가 목적은 아닌 것처럼 보였고 왜 그랬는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는 상당히 위협적이었어요. 살짝 약에 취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강도는 딱 한 사람이었지만 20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심지어 이미 한 명은 부상을 입어서 바닥에 쓰러져 있었죠. 피가 조금 흘러나와서 사람들은 더욱 경악스러워했습니다. 사람들은 전부 일어나서 강도와 최대한 멀어졌어요. 그런데 그때 한 여성이 강도에게 붙잡혀 인질이 되어버렸죠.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그 공간에서 저를 제외하고 그나마 강도를 상대할 수 있을 법한 사람은 2명 정도 보였습니다. 운동 열심히 하는 남자들 같았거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는 있어봤자 작전 회의를 할 수도 없고 난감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저는 일단 그 한국인 청년부터 지키기 위해 제 뒤로 숨으라고 소리쳤는데요. 그런데 한국인 청년이 앉아있던 자리에서 사라져 있었습니다. 뒤쪽으로 대피했나 싶었는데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도대체 어떻게 한 건지 강도의 뒤편으로 이동해 있었습니다. 강도의 뒤로 살금살금 다가가는 모습을 보고 경악했지만 그런 티를 내면 강도가 뒤를 돌아볼 것만 같아서 다른 쪽으로 주의를 집중시켰어요. 그만둬요. 어떻게 하면 인질을 풀어줄 거예요? 네 놈들, 내 말 똑똑히, 악.
꺄악! 한국인 청년이 민첩하게 강도의 손을 쳐냈는데 그 과정에서 총이 발포되었습니다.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그 총알이 향한 곳은 천장이었죠. 총이 바닥에 떨어졌고 청년은 곧장 총을 발로 차서 멀리 밀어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강도를 제압했어요. 저는 어안이 벙벙해졌습니다. 어떻게 저 연약해 보이는 청년이 그럴 수 있었을까요? 저와 청년을 비롯한 몇 명은 강도를 경찰에 넘기기 위해 다음 역에서 내렸는데 그때 청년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혼자서 강도를 그렇게 제압할 수 있는 거예요? 청년은 다소 민망해하더니 자기가 한국인인데 특전사 출신이라 그렇다고 했습니다. 물론 한국 남자들이 의무적으로 군대에 가야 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혼자 그렇게 괴한을 제압할 수 있다고요? 믿기 힘든 이야기였죠. 특전사는 도대체 무슨 훈련을 받길래 그 정도냐고 하니 전술 사격 훈련, 헬기 강화 훈련, 해상 침투 훈련, 설안지 산악 극복 훈련 등 인간 병기를 만드는 수준의 난이도더군요. 제대한 지 오래되어서 근육이 다 빠져 몸이 마르게 됐지만 그래도 막상 상황이 닥치니 훈련받던 당시의 감각이 되살아나 기지를 발휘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도 신기했던 그 공격은 도대체 무슨 기술이냐고 하니 그건 태권도 기술이라고 했습니다. 잽싸게 손목을 강하게 때려서 물건을 놓치게 하다니. 애니메이션인 줄 알았어요. 그 한국인 청년 덕분에 그날 다친 사람이 아무도 없이 무사했습니다. 한국인은 정말 사랑하고 존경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가 봐요. 이 글을 쓰고 있으려니 또 존이 떠오르네요. 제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서는 여전히 고민 중인데 그때 연락처를 교환한 한국인 청년이 요즘 제 고민도 상담해주고 있어서 상당히 의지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고민해봐야겠지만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할게요. 모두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글래디스 씨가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클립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